유동규는 검사가 구형 칠 년 때렸는데 팔 년으로 높였고요. 정민용은 검사가 오 년 때렸는데 판사가 육 년으로 형역형을 높여버렸습니다. 왜 항소하겠다는 거죠? 이 징역형 더 높아졌으니 더 내리겠다고 항소하겠다는 겁니까? 정말 정치검찰 해도 해도 너무하는군요. 윤석열 지귀연 판사가 구속 취소했을 때 즉시 항고 포기한 게 누굽니까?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있지 않았습니까? 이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남욱에게 정일권 부장판사가 아이들의 사진을 남욱에게 보여주며 아이들 만나야 되지 않겠냐. 그러니 기억 안 나는 거 이야기해라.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내는 방식이 하나 있고 환부만 도려내는 방식이 있는데 가서 생각해봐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. 남욱은 기억이 안 나고 사실이 아닌 것을 검사가 들려줘서 진술하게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? 대장동 사건에 누가 연루됐습니까? 바로 윤석열의 아버지 집을 김만배가 사준 거 아닙니까? 윤석열 징계받았을 때 항소 포기한 사람 한동훈 아닌가요?